님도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뭐 비도 비인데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기
키워보겠다 이런 프로젝트인데요.
때문에. 예.
소설가, 농특산 작가, 시인, 비평가 이렇게.
그 몇 밀이에요?
에, 대박. 나오는 건가?
오늘의 점심을 공개합니다. 제가 요즘 점심에 한 가지 볶음밥 잔뜩 먹는 게 아니라 약간 다양하게 해가지고 먹어야 좀 금방 배가 꺼지거나 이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치킨 너겟 거의 반봉지랑 계란 볶음밥은 아닙니다. 계란 덮밥에 후리카케 갓김치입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역시 너겟. 이미짱 너 뭐해? 어. 아저씨 콧구멍 너무 내 눈앞에 있었어. 뭐 하길래. 딴짓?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한동안 되게 덥더니 요즘엔 또 비가 그렇게 많이 온다, 그쵸? 확실히 여름이 되다 보니까 목 뒤, 손등, 팔뚝 요런 데 타는 걸로 고민 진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별명이 3층의 하얀 사람을 가지고 있는 제가 형님들을 위해서 그 하얀 비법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요 피에스트로인데요. 아마도 제 영상 보신 형님들 아실 거예요. 어? 저거 저번에 그때 그거? 맞습니다. 벌써 형님들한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요 피에스트로인데요. 두 번째로 올 수 있었던 이유 아시죠? 저보다도 형님들이 더 원하고 좋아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피에스트로와 초면을 형님들 위해서 짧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식약처로부터 피부 밝기 3700% 인정받은 제품 바로 요거고요. 그거 말고도 피부 보습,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 보호, 항산화, 주름, 탄력, 수분, 거칠기 개선 등.
한마디로 뭐다? 요거는 그냥 피부에 미친 템. 우리 피부는요, 멜라닌 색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피부가 까매지는데 요 피에스트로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면서 피부를 하얗고 밝게 만들어준다는 원리입니다. 요 안에는요, 피에스트로 이외에도 글루타치온, 비타민C, 비타민C는요, 무려 레몬 20개 분량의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정말로 피부가 밝아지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형광등이 딱 켜지는 그런 아이템이 바로 요거 피에스트로라고 아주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최근에 제주도부터 오키나와까지 진짜 야무지게 돌아다녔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 거울 보면서 아, 타긴 탔구나 했어요. 그런데 회친들이 저를 보고 와, 하얀 사람은 진짜 안 타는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요거 뭐다? 저의 GOD, 갓템이 되어버린 겁니다. 난 탄 줄 알았는데 이거 덕분에 피부가 이렇게 하얬던 거라고? 하면서 저 스스로도 피에스트로 없이는 못 사는 몸뚱이 되어버렸고요. 제 주변 친구들은요, 콜라겐부터 피에스트로 이 두 개는 꼭 서랍에 있어야 되는 아이템으로 먹고 쟁여놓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맛인 거 알죠? 제가 지금 피에스트로 한 포 타왔거든요. 이건 딱 레모나 맛. 근데 달달한 레모나 맛이라서 한 포로 그냥 툭 털어넣어도 되지만 저처럼 물에 타먹으면서 음수량 늘리기, 여름에 물 많이 마시는 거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딱 물에 타 마시기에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나 광고 한 번 더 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 나 아니어도 좋다. 그냥 이거 광고하는 인플루언서 알려주면 내가 알아서 할인 링크 찾아가지고 사겠다. 요렇게까지 말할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끈질기게 구애한 끝에 얻어왔습니다. 무엇을? 할인 링크를. 사실 광고하는 거? 할인 링크 받아서 싸게 쟁이고 싶은 제 마음이 더 크거든요. 야외 활동으로 인해서 타신 분들, 아니면 다가올 여름휴가로 탈 예정인 분들, 그냥 무조건 피에스트로 한 봉지 하세요. 한 봉지 하고 나시면 와, 이래서 윤대가 이렇게 추천을 했구나, 2달 동안 졸랐구나 하고 딱 바로 아실 거예요. 맛부터 효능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피에스트로 할 시간 되셨습니다. 자세한 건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남은 일상 보여드리러 떠나겠습니다. 안녕!
그러니까 결제하는 절차는 나도 몰라 이거를. 왜냐면 약을 직접 구매해달라는 데가 내가 사주기까지 하지. 내가 뭐 결제 청구를 안 했잖아. 그 결제 과정은 우리도 어떻게 하는.
향기가 진짜 어마무시한데요?
한 명 더 어디 갔어? 제가 오늘 간식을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회개하는 의미로다가 지금 오늘은 가서 1시간에 타려고요. 그리고 그때 이벤트로 제작했던 컵입니다. 근데 형님들이 보기엔 누가 일장 같나요? 저는 얘가 일장인 줄 알았다요? 근데 뭔가 얘가 아니다. 제가 뭔가 행동대장 이런 건가? 무튼.
제 최애 그거 바질 그거. 역시 군것질 보존의 법칙이 있나 봐요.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되게 땡기네. 어? 되게 부드럽다. 뭘까? 우와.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흠미미미. 야. 맛있어. 아! 바람이 엄청 나네 진짜. 뚜라디라라. 깔끔. 와, 진짜 아까워서 잠들기 싫은데?
잘 안 보이나요? 검정색 옷을 한 개 샀습니다.